근데 또 조금 이따 바쁜지 막 컵 떨어졌네, 뭐 떨어졌네.
저기다 있어야겠네. 자판기 커피 뺄 적이 그 턱턱 눌러오면 하나씩 나오듯기.
있어? 근데 얘하고 사이즈가 안 맞을게요.
그게 다, 그게 다 있어야겠네.
사이즈가
그게 다 뜯었냐?
아까 해가 안 뜨고 또 바람 불고 춥네.
자, 설명 잘 들어봐.
얘는 뭐요?
삼십?
사십 밀리리터 정도.
사십?
네.
그 껍데기.
그거 뚜껑이에요.
자몽?
그것도 뚜껑이에요.
자몽입니다.
껍데기. 아, 그리고 있어.
원래는 이 안에다가
예.
그 자몽 슬라이스라 해가지고 자몽을 한 번에 그냥 껍질 깨끗이 빡빡 씻어가지고 일, 일종 세제라고 해가지고 그 과일 씻을 수 있는 세제가 있거든요.
예, 예, 예.
그 세제에다가 일종 세제에다가 빡빡 씻어가지고 농약 잔류 그게 있을 수 있으니까 잘라요. 슬라이스로 잘라요. 자른 다음에 이 안에다 집어넣거든요. 그러니까 처음에 넣을 거는 이 소스 한 사십 밀리리터 정도, 이 계량컵이거든요. 여기가 지금 이십오, 그러니까 거의 한 사십에서 사십오 그 정도 해가지고 넣고, 아, 순서를 제가 잘못했네요. 모르고 먼저 얼음을 넣고, 얼음은 눈대중으로 해가지고 이게 지금 너무 커서 그런데
그냥 보통 여기 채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예, 어느 정도 채워요.
이, 이 금, 요 금.
예, 채우고 이렇게 채운 다음에 원래는 여기 자몽 슬라이스를 해가지고 하나를 이렇게 넣어줘요.
예, 예, 예.
그 다음에 로즈마리 같은 걸 마지막에 이제 딱 가니쉬라고 해가지고 예, 올려줘요.
예, 이제 토핑.
하나를, 생물 로즈마리를. 그렇게 해주면 제일 최상인데 꼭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카페 시럽을 한 십 밀리리터 정도 한 펌프
컵 뚜껑. 그거 내놔 있는 거 아니야?
한번
이렇게 카페 시럽 약간 달달하게 하려고.
카페 싫어.
그 다음에 얘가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 돼요.
사이다라고 하고,
예, 이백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지금 현재 여기다가 그냥 부으면 안 되니까 여기다가 원래는 이렇게 그, 어, 뭐야, 자몽이랑 슬라이스를
커피집이 그냥 커피집이 아니구만. 종류가 수십 가지잖아요.
예.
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 얼음을 또 채워 넣어야 돼요.
예, 추가해.
네, 얼음을 채워 넣어요.
이게 그 토핑을 중간에다 넣어라. 그런 얘기잖아요. 위에다만 올리지 말고.
그죠? 중간에다 넣으라는 거죠. 그리고 나서 얘를 부으면, 얘 지금 사이다, 사이다를 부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세-, 색깔 이제 층이 생기잖아요.
사이다. 예.
그죠?
예.
그죠?
예.
이제 이걸 이대로 내면 손님은 이제 알아서 저, 저어서 드시는 거죠. 아니면 밑에서부터 빨대를 아까 어딨죠? 빨대를 해가지고 이제 꽂아가지고 드-, 이제 드리면 손님은 알아서 이제 드시는 거죠.
감사합니다.
나 같은 거 불, 불어버려.
네.
<laughs> 덮쳐버려?
아니,
부르면 섞여요.
술 개발하고.
섞으라고.
음.
근데 안 봤어. 맛을 한번 봐야지.
자몽하고 안 빠싸하고, 아, 그 자몽 뭐 이런 거
저도 이런 건 처음인데 <laughs> 맛이
십 년 후야?
이상, 이상하죠?
맛, 맛이 좀 그지?
아우, 이제
이상할 수밖에.
불었냐 안 불었어?
그냥 사이다를 넣어요?
원래 그냥, 그냥 사이다를 넣으셔야 돼요.
예, 원래는
예.
불었어 안 불었어?
안 불었어.
너무 실 것 같으면 제가 지금 사십 밀리리터를 넣었거든요.
아니, 저 아니야, 안 쉬어.
아우 저.
안 쉬어. 안 쉬어. 신 걸 못 먹는 사람이라 그러지.
사십 밀리리터를 넣었는데 한 삼, 삼십오 밀리리터 정도 넣으셔도 돼요.
안 쉬어, 안 하도.
뭘 안 쉬어.
그 정도 넣으셔도 돼요.
엄청 시구만.
자몽은 원래 이 맛으로 먹는 거요.
아우 탱자 같아 이제.
여자분들이 좋아해요, 자몽을.
아, 자몽을 이 맛으로 먹는 거지.
자몽, 자몽이 엄청 진한데?
아이고 저.
그만 그만.
아니, 진짜 이 자몽이야.
아니 이거 음료수나 상관없어 형님. 커피 아닌 게.
원래 이 맛으로 먹는 거요. 여기 봐, 이제.
아니야.
왜, 왜, 자몽, 자몽이래야.
그렇게 신 것은 아니고 뭐.
안 쉬어?
성격, 성태가 신 것을 못 먹는 게 뭐.
신 것을 못 먹으니까 그러지.
내가 빨대로 빨아먹어서 그러나?
전혀 안 시구만.
그게
한번 먹어보자.
아니 그러니까 뭐.
좋아.
네가 그럼 다 먹어.
잘 만들어졌는데.
거기다 버려 여기다.
달기만 하다? 신기해. 저기 것이 자몽만 많이 남은 것 같은데?
뭘.
아 이렇게 먹으면 좀 안 시네. 빨대로 먹어봐. 진짜 시다니까.
아,
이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리니까.
빨대로 먹으니까 밑에 것이 빨려서 그러지.
아까 안, 아까 안 섞어지는 거 밑에 것만 빨아먹는
안 섞어진 게.
아, 맛있구만.
거야.
마, 마, 맛있네.
<laughs> 음.
그렇지, 맞아.
안 섞어진 거 밑에 것만 빨아먹는 거지.
어, 자몽아.
이제 사이다로 하셔야 하고요.
맛있다.
그 다음에
어, 맛있네.
근데 왜 스무디는 안 먹었어?
스무디 맛이 없어서 그래요. 딸기 베이스니까 딸기가 들어가야 되는데
음, 좀 단맛이 좀 덜하구만.
조금 이제 단맛이 덜하다 싶으면 설탕을 더 넣거나 아니면은 이 베이스를 조금 더 한 펌프를 더 넣거나 아니면 반 펌프를 더 넣거나 그러시면 돼요.
그래도 먹을만해. 맛있다.
그 다음에 이제 바닐라 라떼를 알려드리자면.
블루베리도 한 십 퍼센트 원인이야, 그만.
응?
블루베리.